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
또야? 빨리요. 빨리요. 이쪽이에요.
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
준비됐어요.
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 에스파뇰라를 위하여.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
준비됐어요.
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
또야?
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
갑시다.
왜? 너 나랑 놀고 싶?
싫진 않아.
나
명령을 내리십시오.
준비됐어요.
졸려.
또야?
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 도망갈 곳은 없다.
싫진 않아.
대열을 정비합시다. 준비는 됐는가?
준비됐어요.
가끔은 바이런 생각이 납니다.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
싫진 않아.
매복하기 좋은 곳이군요.
싫진 않아.
나
준비됐어요.
가끔은 바이런 생각이 납니다. 에스파뇰라를 위하여.
졸려.
명령을 내리십시오.
싫진 않아.
왜? 너 나랑 놀고 싶?
또야? 이쪽이에요.
매복하기 좋은 곳이군요. 따라오시죠.
준비됐어요.
명령을 내리십시오.
또야? 빨리요. 이쪽이에요.
명령을 내리십시오. 준비는 됐는가?
싫진 않아.
가끔은 바이런 생각이 납니다. 저항해도 소용없다.
싫진 않아.
대열을 정비합시다.
나 지금 졸려.
말은 필요 없고.
나 지금 졸려.
준비됐어요.
명령을 내리십시오.
싫진 않아.
어디 보는 거야?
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 명령을 내리십시오.
또야? 에이! 빨리요. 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
가끔은 바이런 생각이 납니다. 에스파뇰라를 위하여.
싫진 않아.
명령을 내리십시오.
나 지금 졸려.
또야?
명령을 내리십시오.
준비됐어요.
대열을 정비합시다.
저항해도 소용없다.
또야?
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.